26 작은 미야비입니다. 보시다시피 키는 뭐 기본 다 180은 다 넘고요. 옆에 가지들도 조금씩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원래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거든요. 그런데도 묘목은 잘 키웠습니다. 아주 잘 자랐습니다. 가지들이 엄청 나왔죠. 묘목 키우실 때 원래같이 비가 많이 올 때는요, 이거 토양을 만드실 때 이 안에 그 퇴비를 잘못 넣으면 큰일 납니다. 퇴비 속에는 완숙 완전 퇴비를 넣게 되면은 소금기가 많기 때문에 원래같이 비가 많이 오면 뿌리들이 아무리 좋은 발근제 비싼 영양제를 주더라도요, 다 발근을 못해요. 소금기 많으면요. 그래서 앞으로는 비가 많이 오기 때는 농사 지을 때 그런 걸 좀 고려하셔 가지고 ILD기로 바뀌기 때문에 그건 좀 고려하셔야 됩니다. 여기는 지금 나무들이 아주 잘 컸습니다. 죽은 나무도 거의 없고요. 비가 그렇게 많이 와도 죽은 나무가 거의 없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깨끗합니다. 잎들이 진짜 깨끗합니다. 잎이 깨끗해야 됩니다. 예술입니다. 예술. 요런 나무를 식재를 하시게 되면은 또 나무를 내년에 식재하시면은요, 25년도도 뭐 한두 개 따고요. 뭐 더 따도 되지만요. 확실히 한 3년차 지나면은 나무도 훨씬 잘 크고 수확도 훨씬 많이 합니다. 요거는 주당 15,000원입니다. 경산톨게이트에서 한 10분 거리 정도 되고요. 예약 주문 받습니다. 택배는 안 됩니다. 한번 보세요. 나무 깨끗해요. 지금이 10월 8일이거든요. 10월 8일인데도 잎이 이만큼 깨끗하게 좋습니다. 다른 곳 한번 가볼까요? 가지들도 이만큼 자기가 생육을 잘했기 때문에 이런 가지들이, 옆가지들이 많이 나왔어요. 물시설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해가지고요. 물이 필요할 때는 또 비가 아무리 또 장마철에 많이 나오더라도 또 비가 전혀 안 오고요. 땅이 또 마르면 물 관리를 또 수분 공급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나무들이 참하게 잘 큽니다. 한번 보세요. 나무가 엄청나게 좋아요. 이렇게 가지 나오는 거 보세요. 전체적으로.
요런 나무를 식재하시면은 확실히 또 3년 후에 그 사과나무도 뭐 작은이라도 좀 제대로 수확하려고 하면 식재하시고 한 3년 차는 잡아야 되거든요. 한 뭐 2년 차는 조금 따고요. 좀 제대로 따면 4년 차까지 가야 되죠. 3년 차에도 수확을 조금씩 할 수 있습니다. 어느 정도는요. 나무가 너무 좋아요. 쫙 한번 보세요. 요게 지금 한 8건은 한 5,000개 정도 됩니다. 예약 주문 받습니다. 뭐 내년 봄에는 봄에 돼가 또 나무 없으면 또 못 팔아요. 예약 주문 받고요. 필요하신 분들은 일찍 주문하는 게 좋습니다. 제일 가쪽에 그쪽 편에 가서 봅시다. 여기 일로도 한번 가볼까요? 아, 여기도 여기 나무 좋네요. 빡빡합니다. 이 가지들이 이만큼 나와가지고요. 이 고랑이 좀 빡빡해요. 잎이 너무 좋아요. 잎이 좋아야 됩니다. 지금 잎이 좋아야지 내년에 잎이 없어도요. 나무를 내년에 봄에 심으시면은 뿌리 활착이 훨씬 많습니다. 그러면 정식관계 심어도 나무들이 잘 자랍니다. 잘 자라고 결국에는 3년차, 4년차, 5년차에도 수확을 월등히 많이 합니다. 좋은 나무를 심으시면요. 좋은 묘목을 식재하시면 그렇죠.